완성. 요거는 엄마 거, 요거는 이모 거.
말을 잘못했대.
그거 개봉해보세요. 언박싱 해보세요.
개봉하기가 너무 아깝다. <gasps> 이게 무엇이나요? 공진단을 하나 먹어야 된다요? 어머나, 심사인다. <laughs> 누구 얼굴이에요?
선생님 이거 심사인당 얼굴. 마음에 드시나요?
그렇죠. 다음에는 더 많이 벌어서 몇 개를 더 채우셔야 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가면 그거 한다며.
혜진아 안녕.
안녕.
제사장 안녕.
안녕.
몇 살이야?
29살이요.
뭐 있어?
<laughs> 어려 보이죠? 29.
19이 아니라 29이라고?
네.
뭔 일 났어?
우리 오늘 약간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이거 세수도 올라가는 건가요?
아니 그럼요. 저 오랜만에 업로드 해야 해요. 아시죠?
그럼요.
정말 오랜만에 해야 되거든요 지금.
만났어.
하나필름.
편집 못해서 어떻게 찍는 거야? 사진을 하나 찍어요.
언니고
광주에도 온리고가 생겼습니다. 오늘 문세훈 씨 만날 수 있는 건가요?
웨이팅이 없나 봐요.
없는 건가?
아, 이건가?
이건가 보다.
이거랑 리조또인가 맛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너 먹고 싶은 거 골라봐봐. 요리하고 있나 봐. 우리 요리를 저 사람 문세훈이 해주는 거야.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니야. 지금 요리하러 들어간 거야, 선생님.
조금 진정이 된 듯합니다.
많이 진정됐어요. 진정제를 투여했거든요.
나오면 어떡해.
근데 또 나오면은 또 난리 나는 거지.
나오면 어떡해.
그러니까 오늘 사진도 찍어달라고 해야 되고 감사하다고 얘기도 해야 될 판이에요, 지금. 징해 죽겠어.
언제 나오나?
너무 좋다. 응. 먹자, 빨리. 저기 완전 친절하다.
너 오늘 좀 약간 기간이고 가보려고.
이렇게 사진을 찍었답니다.
너무 귀엽지. 진짜 다 해줘.
진짜.
착한 사람. 디어딥. 귀여운.
저희는 창가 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 선생님 예쁜데요?
네. 동영상이.
근데 맛있는데? 눈부셔, 근데 여기. 우리 언제 어디로 여행 가지?
우리 여수 갔었으니까 올라와.
내가 이제 갈게. 한번 올라갈게. 비행기 타고 가면 되지.
좋은 생각이야.
그래, 가자고요. 여름은 너무 더우니까 가을쯤에 겨울에 한번 갔어요.
겨울에 갔으니까 가을. 여름은 좀 무리고 가을 좋네. 날씨 한번 끝내주네요. 아파트 무너진 데가 여기예요. 와르르 맨션. 좀 심하게 저거 되긴 했다. 너무 앞 위층이 절반이 아예 다 나가버렸네. 어떡하냐. 이거 어쩔 수 없지.
엄마랑 마트 왔어요.
뭐.
화장도 안 해.
엄마는 화장 안 해도 예쁘지 뭐. 인식하는 중 카메라.
짐 들어가는 중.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
황금 낙지 먹을 거예요. 낙지 비빔밥. 낙지.
밥이 많으면 밥을 좀만 넣고
응.
이거는 많이 넣어야
응, 알겠어.
많이 넣어.
엄마 먹, 엄마 넣.
응, 낙지나 많이 넣어.
콩나물 비벼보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라고 부르지 마. 언니라고 불러야지. 언니?
잘 먹었습니다, 언니.
아,
아, 나 참나 이상하지만. 하늘이 엄청 푸른색이야.
뭔 푸른색이야, 까만색이구만.
이 정도면 푸르지 않아? 송정역 빠이빠이. 집에 가는 길은 늘 가기 싫어요. 그렇지만 또 열심히 돈을 벌어야 하니까 갑니다요. 광주 안녕. 빠이빠이.